어, 자녀와 함께하는 특별새벽기도회 오늘 마지막 날입니다. 아, 이번 한 주간 수고해 주신 분들이 참 많으세요. 아, 예배 안내로, 또 식사 준비로, 아, 방송으로, 또 반주로, 차량 운행으로, 또 주차로, 또 여러 모양으로 수고해 주신 많은 분들이 계신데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는 마음으로 한번 감사의 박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또 새벽에 이렇게 잠을 이기면서 새벽마다 나와서 함께 참여한 우리 교육부 친구들, 오늘 우리 청년부 지체들 같이 참여하셨고요. 우리 교육부 교사들, 또 우리 교육부를 섬기시는 귀한 분들 한 주간 애써주셨는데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는 마음으로 한번 박수하겠습니다. 예, 무엇보다도 새벽을 깨우면서 이 자리 함께 해주신 우리 교우들, 우리 서로를 향해서도 우리 감사와 격려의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무엇보다도 시간 시간마다 우리에게 귀한 은혜 주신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과 감사의 박수 마지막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이제 기억이 조금씩 멀어지고 있기는 합니다만 우리가 코로나 상황을 만나면서 참 어려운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특히 우리가 신앙생활하는데 굉장히 어려운 시간들을 보냈죠. 그러니까 현장에서 예배 드리는 일도 거의 할 수 없었고요. 교회에서 같이 모여서 사역하는 일들도 뭐 거의 불가능했습니다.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이제 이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어, 저조차도 자꾸 낙심이 되고 마음이 좀 힘들어지더라고요. 근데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제 마음 가운데 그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안 되는 것 때문에 너무 낙심하지 말고 작은 일이지만 되는 걸 해라. 그런 마음을 주셨어요. 아, 그 말씀이 제게 얼마나 큰 힘이 됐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제가 교역자 회의에서 우리 교역자들한테 그렇게 선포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안 된다는 얘기하지 맙시다. 안 된다 얘기하지 말고 되는 것만 이야기하고 될 수 있는 것, 할 수 있는 걸 합시다. 제가 이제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러면서 같이 이제 교역자들이 뭘 할 수 있을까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때 영상으로 여러분들과 목회 서신을 같이 나누었습니다. 또 교회 학교에서는 드라이브 스루 만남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매주 토요일에 부모님 차 타고 와서 우리 교육부 자녀들이 교회에 와서 차에 탄 채로 축복기도 받았고요. 신앙 자료들 받아가지고 갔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만이라도 교회의 마당을 밟는 일이 참 중요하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또 우리가 직접 뵙지는 못하지만 집 앞까지 가서 문고리 심방, 심방 자료들 걸어드리고 문 앞에서 우리 교역자들이 기도하고 또 그렇게 돌아왔죠. 그리고 비대면으로 전도하는 뷰티풀 박스라고 하는 사역도 우리가 진행했습니다. 그걸 통해서 깨달은 게 있어요. 아무리 어렵고 힘들지만 그래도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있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됐던 시간이었습니다. 어, 호주의 복음 전도자이시고 어, 장애인 단체인 사지 없는 인생 대표인 닉 부이치치라고 하는 목사님 계십니다. 아마 여러분 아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우리 사진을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어, 여러분 잘 아시죠? 닉 부이치치 목사님이 저렇게 팔다리가 없으신 분이세요. 어, 두 팔과 두 다리가 없으니까요, 할 수 없는 일들이 얼마나 많겠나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근데 닉 부이치치 목사님은 할 수 없는 게 아니라 본인이 할 수 있는 걸 하면서 잘 살아가고 계십니다. 결혼도 하셨고요. 수영도 아주 잘해요. 그리고 아주 명연설가로 굉장히 유명한 분이 이 닉 부이치치 목사님입니다. 제가 닉 목사님의 그 영상을 한번 보면서 굉장히 감동을 받았던 강연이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이 닉 목사님이 이렇게 쓰러지면 어떻게 일어날 수 있는가 하는 걸 보여줬어요. 아니, 팔도 없고 다리도 없으니까 혼자서는 못 일어나겠지, 이제 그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이분이 이마로 땅을 짚고 일어서더라고요. 나는 팔이 없다고요? 나는 다리가 없다고요? 그러니까 나는 할 수 없다, 그렇게 생각한 게 아니라 그럼 내가 할 수 있는 게 뭘까? 그리고 이마로 땅을 짚고 일어서는 그 장면을 보면서 전 굉장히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요, 자신의 인생을 불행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자신이 가지고 있지 않은 것 때문에 불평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 자신이 굉장히 많은 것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지 못하면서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달란트 비유에 보면 한 달란트를 받은 사람은 자기가 받은 것에 대해서 만족하지 못했어요. 어떤 사람은 다섯 달란트를 받았고 어떤 사람은 두 달란트를 받았는데 왜 자신은 한 달란트밖에 없느냐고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면서 불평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한 달란트가 어느 정도의 가치가 되는지 아세요? 한 달란트는요, 육천 데나리온입니다. 한 데나리온은 그 당시에 노동자의 하루치 품삯입니다. 그걸 오늘날의 가치로 환산해 보면 거의 한 오억, 육억 이상 되는 돈입니다.
오늘 우리 청년들이 기도받기 위해서 참석하셨는데요. 여러분들이 창업을 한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인생에서 새로운 도전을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그 정도의 돈이라면 여러분들이 삶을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종잣돈으로 충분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지 않다고 생각해서 내가 없는 것 때문에 우리가 불평하면서 살아가는 것, 그 바람직한 삶의 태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 그것을 잘 활용하면서 살아가면 누구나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사도행전 삼 장의 말씀은 베드로와 요한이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앉은뱅이, 그 지체장애인을 고치는 이 치유의 기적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과 백이십 명의 성도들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오순절 성령의 충만함을 경험하게 되죠. 그리고 예루살렘 교회가 탄생하게 됩니다. 성령님의 능력이 얼마나 놀라웠는지 모르고요. 교회는 폭발적으로 부흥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경건한 유대인들처럼 하루에 세 번씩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했습니다. 제삼 시, 제육 시, 제구 시. 그러니까 오전 아홉 시, 낮 열두 시, 오후 세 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어요. 저는 이런 실천이 우리의 경건의 삶에 있어서 참 중요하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기도 생활 소홀하게 할 때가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시간과 장소를 정해놓고 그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 실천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청년의 시절부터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시간을 구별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늘 기도하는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라고요. 그러면 우리가 영적으로 진짜 풍성해지는 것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자, 그렇게 베드로와 요한이 제구 시 기도 시간에 성전에 들어가려고 했어요. 근데 사람들이 거기에 미문이라고 하는 곳에 앉은뱅이를 거기다 앉혀 놓았습니다. 자기의 힘으로는 걸어갈 수 없으니까요. 사람들이 아침마다 그 거지 장애인을 거기다가 내려놓았고요. 그 거지 장애인은 그날 그날 구걸해서 받는 돈으로 하루하루를 먹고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장면이 얼마나 모순적입니까? 성전이라고 하는 가장 영광스럽고 가장 거룩한 장소에, 그것도 미문이라고 하는 가장 아름다운 문이라고 불리는 바로 그 장소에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지 않은 인생이 거기 있었습니다. 자기 스스로의 힘으로는 걸어갈 수도 없고요. 사람들이 적선해주지 않으면 그날 하루는 그저 쫄쫄 굶어야 되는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인생이 거기 살고 있었어요. 여러분, 성전을 찾는 사람들이 어떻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러 가는 거니까요. 좋은 옷을 입고 치장을 하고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성전을 찾지 않았겠어요? 그러나 그 미문에 앉아 있었던 그 거지 장애인은요, 어떻게든지 자기가 좀 더 불쌍하게 보여야 한 푼이라도 더 적선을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내가 더 불쌍해 보일 수 있을까 해서 자기를 치장하기는커녕 아마 씻지도 않고 그 자리에 앉아 있어야 했을 것입니다. 가장 거룩하고 가장 아름다운 장소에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이 그 자리에 앉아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 삶의 단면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이 얼마나 불합리하고 모순투성이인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의 모습이 이럴 때가 참 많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정말 이상적이고 아름다운 모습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그렇지 않은 세상을 우리는 경험하면서 살 때가 참 많다는 거예요. 정직하고 공평한 세상이면 좋겠는데 거짓과 불의가 가득한 세상을 우린 살아가고 있습니다. 서로 사랑하고 격려하면서 정말 화목하게 평화롭게 살아가는 세상이면 좋겠지만 갈등하고 다투는 일들이 넘쳐나고 있어요. 다른 사람들을 짓밟아야만 살 수 있는 약육강식의 질서가 합리화되고 있는 그런 세상을 우리는 지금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연약한 사람들, 부족한 사람들 서로 도와주고 세워줘야 될 텐데 내가 타고 올라갔던 사다리마저 다 걷어차버리고요, 다른 사람들은 올라오지 못하도록 하는 그런 냉정한 세상을 지금 우리는 살아가고 있다고요. 우리가 그런 세상을 보면서 우리 어떻게 생각하고 있습니까? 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이 이렇게 모순투성이냐고요? 왜 이렇게 불합리하냐고요? 우리가 불평하고만 있을 것이 아니라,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으로서, 믿음의 공동체로서 우리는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고 고민하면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올 한해 이천이십오 년 표어를 나눔과 섬김으로 성숙함을 드러내는 교회라고 하는 표어를 세운 것도 우리가 이런 세상의 질서를 거부해야 된다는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세상의 방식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나만 살아야 되겠다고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함께 나누며 섬기며 살아가야만 함께 살아갈 수 있고요. 그것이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는 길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표어를 가지고 지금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삶의 자리가 왜 이러냐 불평하면서 살아갈 것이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믿음의 공동체로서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면서 실천하면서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베드로와 요한은 그렇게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그 거지 장애인을 봤어요. 그리고 그를 향해서 우리를 봐라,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장, 거지 장애인이 아, 뭔가 큰 돈을 주려고 하나 보다 그렇게 생각했죠. 그때 베드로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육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베드로는 자신이 돈이 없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장애인이 얼마나 실망했겠습니까? 야, 돈을 좀 많이 주려나 보다 생각했는데 오늘은 허탕 쳤구나, 이 생각했을 겁니다. 그런데요, 베드로의 다음 말이 중요했습니다. 자신에게 은은 없고 금은 없지만 자신에게 있는 것이 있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게 무엇이었습니까? 그게 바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과연 어떤 일을 할 수 있는지를 그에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날 하루 먹고 살 수 있는 돈을 줄 수는 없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그의 인생을 어떻게 바꾸어 놓을 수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베드로는 분명히 알고 있었고요. 그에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그 장애인의 오른손을 잡고 그를 일으켜 세우니까요, 발목에 힘이 생겼고요, 일어설 수 있었고요, 걸을 수 있었고요, 뛸 수 있었고요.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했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베드로는 자신에게 있는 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일으키는 사람이었습니다. 그에게는 세상의 돈도 세상의 권력도 없었어요. 그는 세상의 것을 가지고는 그저 평범한 일밖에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자신이 가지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통하면 깜짝 놀랄 만한 기적과 능력이 나타나게 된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그는 그 능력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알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는 그 이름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적을 일으켰습니다. 죄와 사망에서부터 우리를 건져주셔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통해서 우리의 인생 속에 무슨 일이 일어나게 되는가라고 하는 것을 그는 분명히 알고 있었고요. 그 이름의 능력을 사용했던 사람이었습니다. 베드로는 자신에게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통해서 자신에게 맡겨진 귀한 사역을 잘 감당했던 사명자로 살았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럼 우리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우리에게 없는 것 때문에 여전히 불평하면서 살아가시겠습니까? 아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무엇인지를 발견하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세상에 대단한 것 우리가 가지고 있지 않지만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귀한 걸 주셨어요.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입니다. 우리가 그 이름으로 선포하고 그 이름의 능력을 사용할 때 우리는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하는 능력 있는 공동체로, 믿음의 사람들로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날 왜 교회가 이렇게 평범한 공동체에 머물러 있습니까? 오늘날 교회는 은도 있고 금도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없습니다. 복음의 능력을 잃어버렸고요, 성령의 능력을 상실했습니다. 우리에게 정말 있어야 할 것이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있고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사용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이름의 능력, 그 이름의 비밀을 깨닫는 교회는 이 시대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하는 경이로운 공동체로 살아가게 될 겁니다. 우리 개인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린 참 보잘것없어요. 우리의 능력은 무슨 대단한 일을 할 수 있을 만한 그런 능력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어떤 능력이 있는지를 믿고 그 이름을 의지하며 살아갈 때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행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자녀와 함께하는 특별 새벽 기도회 마지막 날 마무리하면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도전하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교회학교 친구 여러분, 이 자리에 함께하신 우리 믿음의 청년 여러분, 또 함께 예배하시는 우리 아름다운 교회 모든 교우 여러분, 내게 있는 이것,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그 이름의 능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귀한 믿음의 삶, 귀한 사역을 잘 감당하는 믿음의 사람들, 하나님의 사명자들로 이 땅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